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요즘 한참들 말씀하시는 스마트 식품 공장 개요와 그 도입 요령에 대해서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어, 스마트라는 어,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정부 어, 당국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판단해서 집중적으로 육성하려고 많은 어, 지원 제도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스마트 공장, 특히 그 식품 공장에서는 그 스마트 공장을 어떻게 도입해야 되냐 하는 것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해 보실 텐데요. 스마트 시스템이라는 얘기는 지능형 아이씨티 융합 제조 시스템과 스마트 공장, 이걸 말씀드리는데요. 사 차 산업 그랬습니까? 사 차 산업의 대표, 대표적인 융합 기술인 스마트 공장이다, 이런 얘기죠. 지금 제조업의 몰락, 제조업의 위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항상 위기가 오면 이제 기회가 있는 것이니까요. 사 차 산업을 통한 에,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서 첨단 아이씨티 기술과 제조 기술 간의 융합을 해서 보다 빠르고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최적화된 의사결정을 낼 수 있는 지능형 아이씨티 융합 제조 시스템을 스마트 공장, 스마트 공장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또 스마트 공장 설립을 이제 앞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제조산업의 생산성을 향상해야 되고 품질 향상, 원가 절감, 이게 항상 큐씨디잖아요. 맞춤형 생산, 매출 증대, 다른 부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서 수익성이 둔화된 기존 제조업의 재도약을 기대할 수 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업의 위기를 이것을 통해서 제조업의 기회로 삼으려고 스마트 공장으로 변환하고 전환하고 설립하고자 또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조업뿐만 아니라 아이씨티 기술과 융합을 통해서 신기술과 신사업, 산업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온 것이죠. 그럼 제조 강국들의 스마트 공장 현황을 잠깐 살펴보면은요. 제조 강국들이 이미 기술 융합을 통한 제조 스타트, 스마트화 정책과 더불어 스마트 공장 기술 개발 및 확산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뭐 독일을 비롯한 미국도 부천 마찬가지고요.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어떠냐? 우리나라도 역시 제조혁신 정책의 일환으로 이천십삼 년 벌써 꽤 오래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의 제조업 스마트화를 위한 제조혁신 삼 점 영 기술개발 계획을 공표하고 이천십오 년에 미래부와 공동으로 스마트 제조 알앤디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해서 현재 스마트 공장 기술 고도화 및 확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전 모든 부-, 부서에서 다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IoT 또는 씨피에스를 기반한 제조 모든 단계가 자동화되고 디지털화되고 value chain, 가치 사슬 전체가 하나의 공장처럼 실시간으로 연, 연동되는 생산 체계를 스마트 공장, 스마트 팩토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씨피에스라면은 cyber physical system, 실제 사업장 기계 설비 등이 디지털 가상세계에 재현돼서 연계되고 있다 하는 것이 이제 CPS, CPS 그러죠. 지금 기획 설계 단계에서는 제품 성능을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시뮬레이션도 하고 그렇게, 그렇게 됨으로 해서 제작 기간을 단축하고 맞춤형 제품 개발이 가능하다 이런 거죠. 지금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가는 추세가 분명하니까요. 다음에 이제 기획 설계 단계에서 그렇게 됐으면 제조 공정과 생산 단계에서는 설비, 자재, 시스템 간 실시간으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다품종 대량 생산, 에너지, 설비 효율을 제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유통단계에서는 모기업하고 협력사 간의 실시간 연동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재고 비용이 감소를 하고, 예, 굳이 모기업에서 또는 납, 협력업체에서 납품하려고 대기하거나 세우려고 대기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 분명하고 품질, 물류 등 전 분야에서 협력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생산성 제고, 맞춤형 제품 생산 등 신비즈니스 모델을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